신앙 고백 먼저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한 번 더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곡 오늘 우리가 예배할 거예요. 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느니라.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 우리의 믿음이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 우리의 믿음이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에 물이 없어 할 때 우리 주님께서 물을 주시고 비를 주셔서 물이 풍성하게 하시고 또 오곡백과가 만발하도록 주님께서 귀한 영양분도 공급해 주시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귀한 것으로 또 햇빛으로 이렇게 우리에게 공급해 주실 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주신 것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면서 불평불만할 때도 때로는 있습니다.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한 것도 우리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을 더 잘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의 말씀 지키고 순종하며 그 말씀을 따라 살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길 수 있는 힘도 주시고 능력도 주셔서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에게 지혜와 총명과 명철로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재능으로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귀한 자녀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가하실 부목사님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이 장중에 붙잡아 주시고 귀한 말씀 전할 때 우리 마음판에 새긴 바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를 주님께로 향하여 가게 뜨거운 믿음의 말씀, 능력의 말씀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 교회 심히 연약합니다. 날이 가면 갈수록 주일학교가 성장하고 부흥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열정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믿음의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사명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날마다 성장하고 부흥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시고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목사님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다 찾았나요?
아멘.
다 찾은 사람은 눈을 깜빡깜빡. 네, 다들 눈을 깜빡이고. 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아멘. 아. 여러분, 제가 주머니에 뭘 가지고 있게요? 아, 이거 마법 천자고에서 알지 모르겠네. 아, 잘 모르시네. 어? 뭐라고요? 어? 오늘 본문하고 상관이 있는데 하나님 어? 야, 이게 믿을 신. 아니, 믿을 신.
믿을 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요, 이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무슨 자? 신자라고 해요. 신자. 아, 교회 신도니 혹은 신자니 이렇게 불러요. 이 믿음이거든요. 믿음. 자, 이게 보면 알겠지만 이게 뭘까요?
신인데 이 왼쪽에 있는 게 뭘까?
사람이
이거 사람 인자예요. 그죠? 이거는 어, 말씀언. 그러니까 사람의 말이라는 거죠. 예. 사람이 말한 대로 살고 사는 대로 말하고 이렇게 되면 믿음이 있는 거예요. 믿음. 근데 말 따로 사람 따로 이렇게 하면 믿음이 생기겠습니까? 안 생기겠습니까? 엄마가 약속해서 선우한테 뭐 한번 해줄게 말을 했어. 근데 거기에 사람이 없어. 그럼 믿음이 생겨요? 안 생겨요? 안 생기죠. 지켜주니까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믿는 사람, 믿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이 여러분 그 이봉용과 이 성춘향의 그, 그 이야기 아십니까? 남원에 전해오는 이야기 알죠? 춘향전 알죠? 어느 날 도련님이 한양에 갔다 오더만은 옷을 허름하게 입고요. 거지꼴을 해가지고 내려온 거예요. 장모님이 보니까 아이고 저래갖고 이거 어떻게 하나 우리 서방이 이, 이 지금 사위 될 사람이 저렇게 있네. 그래갖고 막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이 막 밥을 막 날아가듯이 먹고요. 막 그렇게 허름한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 속에는 뭐가 숨어 있어요? 네. 마패가 숨어 있어요. 마패. 이 지금 위장을 한 거예요. 그 고을에는 이 사또가 온갖 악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이 사또가 야, 너 와봐. 이 우리한테 얼마 바쳤어? 니 조금밖에 안 했는데 두 배로 가져와. 너 세 배로 가져와. 이러면서 탐관오리였어요. 탐관오리. 이 암행어사가 탐관오리를 처벌하러 가야 되는데 갑자기 쫙 이렇게 나타나면 이 사람들이 딱 숨어버리잖아요. 장부도 다 없애버리고 막 자기들은 아무 허물이 없는 것처럼 막 이렇게 하는데 이제 이 암행어사가 딱 암행이에요. 암행. 모르게 딱 가요. 그래갖고 어, 이 잔치를 베푼 거예요. 사또가 막 그 주변에 이제 사람들 데리고 와가지고 고기를 막 갖다 놓고 막 잔치를 벌이고 있으니까 이 암행어사가 딱 가가지고요. 이 고기는 백성들의 골육이요. 이 잔은 백성들의 피로다. 이렇게 하니까 뭐가 섬뜩하잖아요. 거짓골을 해가 있는 사람이 아 이거 백성들의 고혈을 짜내가지고 당신들 입에다 다 집어넣고 아, 아 섬뜩한 말을 하는데도 이 사또는 정신을 못 차려요. 아, 저, 저 그림뱅이를 우리 자리에 앉혀서 떡이라도 하나 줘서 보냈더니 사또한테 고마워하기는커녕 아 저렇게 불평만 해드리 당장 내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갑자기 쫙 이렇게 안에 있는 거 팍 꺼냅니다. 이게 뭐예요? 마패예요, 마패. 마패를 꺼내는 순간 숨어있던 군졸들이요 쫙 다 나와가지고 앞에 있는 사람들 다 포박하고요. 다 데려갑니다. 감옥에 다 데려갑니다. 왜냐하면 모든 걸 실제로 다 봤잖아요. 얼마나 악한 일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 우리의 가진 믿음은요, 이 마패와 같은 마패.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 아, 저 뭐 저래갖고 하겠나 싶지만 우리에게는 세상을 이기는 힘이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 하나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자, 다니엘과 세 친구가 나라가 쫄딱 망해가지고 바벨론에 딱 잡혀갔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 마음에는, 이 소년들의 마음에는 뭐가 있어요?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된다는 율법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이 다 마음에 깊은 곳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왕이, 자, 저기 신상을 세워놓을 테니까 나팔을 불 때 다 절해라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들이 절을 안 하는 거예요. 절을 안 하는 거예요. 너 왜 절 안 하냐니까. 우리는 이스라엘의 하나님만 믿는 사람들이라서 이런 우상 따위에는 절을 안 합니다. 오! 이것들이 미쳤다. 난리가 난 거예요. 아니, 너희 지금 이 외국에서 있던 사람들 지금 포로민이 되어가지고 왕의 잔치 자리에 올려놔가지고 그나마 이렇게 좀 자리 좀 주고 이렇게 해놨더만 뭐 하는 거냐? 그래서 저런 사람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불, 풀무불에 다 집어넣으라고. 얼마나 풀무불이 뜨거운지 막 불에다가 집어넣는 그 사람이 불에 타가지고 죽을 정도예요. 그 일곱 배나 뜨겁게 막 만들어가지고. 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 불에서도 건져냅니다. 하지만 혹시 불에서 건져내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절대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않겠습니다. 그게 아니하실지라도, 건져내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계명이 가슴팍에 팍 새겨져 있으니까요. 불, 겁을 안 내는 거예요. 야, 저런 걸 일벌백계해서 왕을 능멸하는 자들 어떻게 처단되는지 내가 보여주겠다. 집어넣어라. 그래서 이거 자, 하나님 집어넣었어요. 팍, 팍, 팍 집어넣었어요. 이 소년들은요, 하나님의 계명이 그의 가슴 속에 불타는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 말씀이 그 가슴 속에 있는 마패처럼 빛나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어떻게 됐나요? 자, 이제 그 재가 된 거 다 끄집어내라 하려 하는데 밖에서 보니까요, 세 사람이 이렇게 걸어다니고 있어요. 불 속에서. 내가 뭘 헛것을 봤나? 근데 또 한 사람이 거기 더 있어. 세 명만 집어넣는데 한 사람 더 있어. 그 사람은 마치 하나님의 아들과 같더라 이렇게 했어요. 어! 정말 저들이 믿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 같다. 끄집어내라. 끄집어냈어. 끄집어냈어. 머리카락 하나가요. 여러분, 이 머리카락 있죠? 이 불에 갖다 대면 어떻게 됩니까? 금방 타죠? 머리카락 하나가 뽀실라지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이 다 그대로 건져내요. 그때 느부갓네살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진짜 왕이시다. 이스라엘 하나님은 세계 유일의 진정한 하나님이시고 진정한 신이시다. 그렇게 하게 된 것이죠. 세상을 이긴 이김은요, 우리의 믿음이에요. 여러분, 세상은 다 현실 앞에 조아립니다. 힘 있는 사람 앞에서요, 고개를 떨구고요, 절을 하고, 돈 많은 사람 앞에서 굽신거리고요, 권력 있는 사람 앞에서 아첨하기 좋아하고, 세상은 세상의 힘 앞에서 다 굴복합니다. 하지만 세상을 이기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할렐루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이에요. 사람의 죽고 사는 것이 저 사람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는 걸 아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사람의 생명을 죽이는 자들, 하지만 그 영혼을 어떻게 할 수 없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사람의 생명뿐만 아니라 그 영혼을 지옥불에 넣었다 뺐다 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요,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강하신 분이고요. 그분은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우리가 주일 아침에 이렇게 나와 있다. 일주일 예배 드리고 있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사실은. 일주일 내내 학교 다니고 학원 다니고 뭐 하다가 주일 아침 되면 퍼져 자고 싶죠. 예. 우리 딸은 오늘 어제 수술 받는 것 때문에 지금 병원에 지금 수술 받고 지금 입원실에 누워있긴 한데, 다음 주에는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이 특별한 경우도 있지만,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 세상에 대해서요, 이 아침에도 깨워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러 오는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이것이니 그의 계명을 지키라. 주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계명을 지키는 여러분의 그 가슴 속에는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다 들어있는 것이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피로 만들어진 거예요. 보세요. 자, 어떤 한 분이 박형만이라는 작가분인데요. 예수님 믿고 나서 예수님이 나의 생명을 구해주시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을 주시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니까 이제 세상에 두려워할 게 없는 거예요. 제일 무서운 분이 하나님이거든요. 그 밑에는 다 하나님의 주관 안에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할까? 그리고 평생 하시는 일이 작은 글씨로 성경을 다 새기는 거예요. 여기 보면 보여요? 이제 보여요? 한번 읽어볼래요?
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니라.
예, 맞습니다. 이거 마태복음 산상수훈의 말씀을 적고요. 로마서를 다 적고 성경 전체를 작은 글씨로 적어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평생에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다 새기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내가 이 성경을 한 번 읽어서 될 게 아니고 이것을 새겨서 적고 또 적고 그 말씀을 읽다 보니까 그 마음이 정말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내 삶을 주관하신다. 이, 이, 이 작가십니다. 작가. 그래갖고 이런 걸 십자가를 만들기도 하고 저한테도 선물을 안 해줬어요. 로마서 전체를 다 적은 이, 이걸 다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는 순간 우리는요, 이 마음에 마패를 가지고도 세상이 아무리 그래도 야, 니 우리 반에서 꼴찌잖아. 어, 꼴찌면 어때? 어, 나는 하늘, 하나님 나라 가고 천국에 가면 천국에 가는 사람이야. 니는 뭐 못생겼잖아. 어, 못생기면 어때? 주님은 중심을 보시잖아. 야, 너 집 깍지질이도 가난하잖아. 아니, 나는 하나님, 온 천지가 다 우리 아버지 거예요. 우리 하나님 거. 여러분, 이런 사람을 누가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로 난 사람인데. 여러분, 이 말씀을 적은 요한도요, 예수님 때문에 순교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에 갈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사랑하신 게 확실하기 때문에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말씀을 따라 자기의 목숨조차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세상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야? 여러분 정말 존귀한 사람. 여러분 가슴에 예, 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마패를 딱 품고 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기도하면 우리 아버지께서 다 들어주신다. 너희들 조심해야 된다. 우리 굉장히 무서운 거잖아요. 우리 아버지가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인데. 여러분, 이 믿음을 사용하는 사람. 어? 손 다시 올리고 봐. 시작. 아, 눈으로 읽고 있습니다. 제, 제 눈으로 읽고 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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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예주가 보세요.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김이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 믿음이라.
우리 믿음 가운데서 우리 예주가 잘 읽어줬어요. 자, 선물해 주겠습니다. <laughs> 예. 자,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주님, 세상은 힘 있는 자 앞에서 굴복합니다. 돈 많은 사람 앞에서 굽신거립니다. 주님, 세상에 권력 있고 그런 것 앞에서 다 고개 숙이지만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생사화복을 주장하시고 나라의 흥망성쇠도 주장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지옥불에 능히 던지기도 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길 믿기에, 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자기 아들 독생자 예수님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하나님이시기에, 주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믿고 믿음 가운데 오늘도 세상을 이기고 이 한 주도 이기고 때로 우리의 속에 연약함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속에 있는 믿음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 때문에 승리하는 우리 새생명교회 교회학교 모든 선생님들과 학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라.